지금 뭐 상위권에 올라 있는 선수들 가운데는 최영준 선수를 제외하고 먼 거리를 보내는 정가람 선수고요. 어,
식이나 진입을 하고 있거든요.
그렇죠.
네.
어, 지금 조심해야 될 텐데요.
아, 한승수 선수가 지금 석축 쪽으로 좀 내려가고 있는데요. 거기 볼이 어, 있는지 그 있어서 사실 저기서 칠 수 있으면은 이제 어, 칠 수 있으면 치는 거거든요. 군 복귀 전역 후에 제대 후에 복귀한 해 치고는 아주 성적이 좋습니다.
다시 한승수 선수의 모습인데요.
음, 칠 수 있다고 판단이 됐습니다.
지금 골프화를 벗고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여요. 세 번째 샷.
일단은 이 볼을 정확하게 임팩트 하는데 더 신경을 집중해야 되거든요.
예.
어, 일단 뭐 목표는 핀에 붙이는 것보다는 일단 그린 표면에 올려놓는 것이 목표니까 일단은 정확하게 임팩트가 나오지 않으면은 또 어, 악순환이 될 수 있으니까요. 그 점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.
가파른 경사를 올려야 되는데 아, 일단 어떻게든 꺼냈습니다.
어, 네. 어, 꺼냈는데 이게 또 반대쪽으로 갔는데 일단 저는 이제 다행인 게 잘못했으면 저 석축을 맞고 뒤로 또 들어갈 수도 있었던 거거든요.
그렇죠.
어, 그거는 피했습니다.
한승수 선수는 산 넘어 산입니다. 네 번째 샷.
아, 조금 짧았어요.
아, 조금만 더 넘어왔어도 핀 방향인데요.
어, 네, 그거를 넘겼으면 됐는데요. 약간은 좀 두껍게 들어갔습니다. 그 라이가 어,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는 훨씬 안 좋거든요. 거기가 이제 흙이라서요. 네.
먼 거리 파펫인데요. 지금의 위치도 거리감을 맞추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운 자리였어요.
그렇습니다.
여기서 한타로 막아내야 되겠죠. 네, 들어갑니다.
네.
기회 홀에서 타수를 잃는 한승수 선수고요.